딜이야. 근데 솔직히 스킬 딜 하면 또 배럴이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그냥 사격회 장인은 배럴밖에 없어요. 솔직히 얘가 아무리 이거 두 개 스킬 번갈아가면서 쏘면 뭐해. 배럴이 내 전성기 때 20% 파괴하면 그냥 끝나는데. 아무 소용없는 것 같아요. 메두사 한번 해보고요. 아, 맞다. 가특을 다시 찍어야겠네. 가특을 이제 데이지가 꼈으니까 다시 리뉴얼 해야죠. 데이지가 껴서 리오넬이 빠지니까 공속이 호구예요. 벤탈리가. 공속을 좀 넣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늦긴 싫은데. 요거 찍으면 안 되고. 스트라이크를 찍을 필요가 있을까? 매클 찍자. 사격캐는 이거 그래도 찍어주는 게 매너지. 맞추고 피증 2개 찍고요. 남은 5개를 리프레시를 찍냐 블라인드인데 블라인드를 찍어야지. 아, 근데 이게 벤탈리가 좀 애매하다. 벤탈리가 또 리프레시 없으면은 또 힘든 캐릭이라서 또 리프레시 빼기가 또 그런데. 아, 벤탈리하고 데이지는 솔직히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냥 벤탈리 조만간 정리해야겠는데. 아, 벤탈리가 안 맞아. 다시 리오넬 데리고 와야겠어요. 지금 총캐 궁합은 리오넬이에요. 리오넬만큼 궁합 잘 맞는 캐릭 없어. 진짜 탱 돼지 뭐 못하는 게 없어. 아, 근데 또 아쉬운데.
그래.
벤탈리 제대로 제가 사실 하질 못해서 벤탈리한테 미안해요.
원티드 사냥되면은 가르시아나 해볼까요? <laughs> 가르시아 데이지 할까? 가르시아 데이지 어때요, 여러분? 인정?
갈게.
벤탈리랑 데이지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데이지가 훨 나은 것 같아요. 어차피 둘 다 한 손이고, 그리고 벤탈리는 쓸 수 있는 스킬이 사실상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랑 포인트 블랭크랑 이거밖에 없어. 사실상 쟁에 쓸 수 있는 게 이 리코세랑. 근데 리코센 딜도 안 나오고요. 쿨타임도 견제기 스킬이 18초나 돼서 쓰레기예요.
갈게.
그리고 이제 데이지랑 안 맞는 것 중 하나가 둘 다 스킬딜 캐릭이다 보니까
이쪽이야. 전방은
손이 바빠.
목표 지점으로 이동. 이쪽입니다.
그 어그로도 서로 안 맞아요.
무슨 일입니까? 진호.
여기는 데이지가 갑이다. 즉시시전 스킬이라서. 석궁 이제 종류별로만 맞추면 될 것 같아요. 데이지는 이제 제가 제 스타일 캐릭은 아니지만은 스킬 구성이나 이런 게 완전히 딱 제 스타일이에요. 캐릭터 겉모양은 진짜 제 스타일 아닌데 벤탈리는 제 스타일 아니에요. 너무 마법캐 같아.
생존 우선입니다.
데이지 괜찮아요. 지금 벤탈리가
생존 우선입니다.
공속 1위도 만땅이 아니네. 아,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벤탈리 공속이 너무 느려요. 진짜 리오넬 해야 되겠다. 공속이 만땅이 안 나와.
수박 먹어도 14네.
무슨 일입니까?
아, 공속 진짜 안 나온다.
이쪽입니다.
이자 그래도 <coughs> 제가 진짜 3역해 조합은 제 그라 인생 10년 만에 처음이에요. 거짓말이. 하드모드 한번 해볼까? 데이지 딜 한번 여기서 뽑아볼게요. 무치무기 있으니까
그래, 그래.
허접하지만.
공격 대기 중. 실수가
내 차례. 이쪽이야. 갈게.
아, 벤탈리 말고 딴 애를 찾아봐야겠다. 뭐가 있을까요? 아르모니아 슬레이어 구강 성공. 근데 이벤트용이야. 이야, 지렸다. 패트릭 이제 또 한 명 또 지리시겠네.
알았다니까.
근데 이벤트용인 게 너무너무너무너무 아쉽네요. 진짜 저 대검 저거 가격만 해도 현금으로 치면은 한 2, 300만원짜리 무기인데 이벤트용이라 계정을 팔지 않는 이상 절대 쓸 수 없는
갈게. 이쪽이야. 갈게. 갈게. 갈게.
슬프구만.
마찬가지. 죄 있는 자들을 색출하라.
오필리아가 또 이럴 땐 또 좋아.
공격 대기 중. 맞아. 생존 우선입니다.
자, 데이지.
공격 대기 중.
벤탈리는 악마무기여서 여기서 딜이 안 나요. 데이지 딜만 봐주세요.
내 차례.
어이, 뒤진다 뒤져.
무슨 일입니까?
여기 하드라 되게 세네.
목표 지점으로 이동.
자, 신난다 5레벨.
상처뿐인 승리는 필요 없습니다. 상처뿐인 승리는 필요 없습니다.
딜이 잘 안 보여서 오징어는 커가지고. 초당 피해량이 18만. 오징어가 면역이 90이나 돼가지고 생각보다 세요. 체력이 7천만이네요. 방금 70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D하고 F만 누르면 돼요. 데이지 할 때. 근데 이 딜 들어가는 비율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평타 딜이 그래도 제일 많이 들어가네요. 말이 스킬 딜캐지. 솔직히 인스팅트는 그냥 안 쓰는 게 나을 정도로 인탱글하고 평타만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처음에 스택 쌓을 때만 좀 스킬 여러 개 써주시고 그냥 계속 평타만 치다가 intangle만 넣는 게 더 이득이네요. intangle만 넣는 게 제일 나아요. 데이지 하실 때. instinct는 생각보다 딜력이 전체 딜에서 차지를 많이 못하네. 똑같이 거의 10번씩 썼는데 intangle이 거의 2배 이상 딜이 더 들어갔거든요. 퍼센트는 instinct가 더 높은데도 이게 멀리서 칠수록 데미지 증가 때문에 intangle이 딜이 제일 많이 들어가요. 근데 사냥하면서 딸피로 다닐 순 없잖아요, 이거는. 데이지는 이게 제일 꽃, 모든 스킬 중에서. 아마 나중에 쟁이 사기라고 만약에 소문이 낸다면은 이거 하향하라고 얘기 많을 것 같아요. 아직은 시기상조지만 아마 오늘 데이지 가지고 쟁 나간 사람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석궁 자체가 너무 없어서.
그래.
5분 안에 이걸 못 잡네.
갈게. 이리로. 알았다니까.
은밀한 상인?
소령 나탈리.
아, 빙비빙 왕비빙 놀 때 하는 거구나.
목표 지점으로 이동.
보면은 인탱글이 전체 딜에 그래도 거의 27%.
조심하십시오.
인탱글 많이 써야 돼요. 데이지 딜 넣을 때.
약진 앞으로.
부장이 돌아가네 여기서.
서두르십시오.
혹시 모르니까 한번 그냥 헛된 꿈으로 250을 버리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캬, 헛된 꿈.
목표 지점으로 이동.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 룰렛 값은 벌었네요.
목표 지점으로 이동.
이렇게 해서 오늘 어느정도 리뷰는 했고요.
전방문 앞으로.
나중에 무기만 좀 제대로 맞춰서 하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딜은 별로예요. 생각보다 사냥용 딜은 좀 쓰레기고요. 일단 쟁은 좋아요. 얘는 쟁캐야 그냥. 아, 이제까지 인추 들고 했었네? 이 무추 이 좋은 무기를 냅두고. 증은 하나도 없지만. 어쩐지 딜이 안 들어간다 했다. 아무튼 얘는 쟁캐예요. 제가 지금까지 파악해본 상황으로는. 진짜 이게 게시판에 얘 딜 쓰레기라는 얘기가 많았는데 진짜 해보니까 쓰레기네. 역시 테스터분들 말 믿어야 돼요. 웬만해선. 사냥딜은 솔직히 후져요. 벤탈리는 사냥딜 좋은데 얘는 후져. <laughs> 어쩔 수가 없네 이거는. 석궁캐 태생이에요 이거는. 사냥은 벨 형님 아니면은 솔직히 벨 형님도 이제 꿀이거든요.
벨 형님도 이제 한물 갔어. 벨 상향시켜주지 않으면은 사냥은 그냥 포기할 것 같아요. 그래도 애정으로 머리 큰 우리 데이지 오늘 리뷰했고요. 조합은 아마 벤탈리를 좀 정리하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벤탈리가 솔직히 총캐 괜찮긴 한데 제 성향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캐릭터가 나쁘진 않은데. 택티컬 셸링도 이거 기술이 내가 직접 더 붙여서 만든 건데 좀 아쉬워요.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주말에 또 방송 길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계속 방송 못한 게 계속 기침 막 목감기 있어가지고 계속 못했는데 주말 리프레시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데이지 일단 무기부터 좀 데이지로 쟁을 할 수 있으면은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은 비에고를 제가 못 가서 계속 비에고에서 쟁을 하고 있네요. 아쉽네. 데이지는 쟁캐예요. 오늘 결론은. <gasps> 레굴루스 9강. 오늘 누가 아주 그냥 강화를 달리네, 달려. 38등급이면은 악마템 7강이에요. 악마템 7강. 거의 만땅옵이네. 생물 슬레이어네요. 만땅이죠. 이게 맨날 50증이 만땅이라고 이제 요새 잘못 생각하는데 40증이 만땅이에요, 별템은. 하여튼 데이지 주말에 또 자세하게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좀 해주세요.